지금 우리가 여기서 모여서 이렇게 집회를 하는 이유는 너무도 간단합니다. 이것은 정치 싸움이 아닙니다, 여러분. 이미 대한민국 국민 오십 퍼센트 이상이 깨어났습니다. 뭐 때문에? 바로 우리가 몰랐던 윤석열 대통령께서 모든 것을 걸고 던지신 비상계엄을 통해서 모든 게 낱낱이 드러났습니다. 바로 이 나라의 반국가 세력들이 우리나라의 청년들과 그리고 국민들이 누려야 할 모든 이권들을 침탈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지금 엄청나게 많은 반국가 세력이 있지만 그 중에서도 가장 핵심적이고 우리나라의 민주주의의 주권과 우리 국민의 모든 권익을 유린했던 게 바로 지금 제 옆에 있습니다, 여러분. 그 이름 한번 크게 외쳐볼까요? 반국가 세력 누굽니까, 여러분? 제 옆에 있는 거.
선관위.
예. 맞습니다. 선관위가 바로 대한민국의 반국가 세력입니다. 아마 여기 계신 여러분들 뉴스 보셔서 다 아시, 아실 거라 생각하지만은 지금 선관위 얼마만, 얼마나 많은 의혹이 있습니까? 배춧잎 투표지, 절단한 투표지, 백팔십 세가 넘는 사람이 투표했다는 의혹에도 전혀 해명하지 않고 다 은폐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새로 드러나는 거 있지 않습니까? 팔백칠십팔 건의 비리와 지금 김세만, 김세환 전 사무총장의 아들이 갖가지 비리를 이용해 친인척들을 고용, 친인척들을 자기 선관위에다 그냥 꽂아 넣어가지고 자기 식대로 그냥 다 헤쳐먹고 있습니다, 여러분. 맞습니까? 아닙니까?
맞습니다.
여러분, 저도 대한민국의 국민으로서, 아니 대한민국의 희망을 품고 살아가는 청년으로서 지금 이 상황이 너무도 개탄스럽고 고통스럽습니다, 여러분. 여기 우리를 지켜주신 처-, 경찰 여러분, 그리고 여기 이공삼공 청년 여러분 한번 손 한번 들어주시겠습니까? 이공삼공 청년, 아니 사공도 괜찮습니다. 사십 대도 손 한번 들어주십시오. 여러분, 우리는 철석같이 믿었습니다. 대한민국의 선거 시스템이 제대로 작동하고 대한민국의 정치인들이 올바르게 경영하고 대한민국의 모든 시스템이 전부 다 정상적으로 돌아간다고 그렇게 믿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윤석열 대통령, 대통령께서 비상계엄을 통해 모든 게 드러났습니다. 부정선거, 그리고 뭐라고요? 이거 선관위 이번에 비리 밝혀졌는데 뭐라고 하지 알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 회사는 가족회사고 친인척 채용은 전통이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이거 제, 제가 마, 제가 임의대로 말하는 거 아닙니다. 실제로 그 사람들이 그렇게 말했습니다. 우리 선관위는 가족회사고 자기 친인척 채용은 정당하고 전통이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이게 맞는 소리입니까, 여러분?
여기 청년 여러분들 한번 말씀해 보십시오. 여러분들 대학 들어가고 취업하고 할 때 전부 다 스펙 쌓고 할 때 피땀 흘려 노력했지 않았습니까? 근데 이런 소리 들으면 어떤 생각 드십니까, 여러분? 말도 안 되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거 제가 비유 한번 해드릴까요? 지금 이, 사, 이 인간들이 이렇게 말하는 거는 우리 주권을 우리 주권을 당당하게 침탈하고 있는데 이것은 전통이라고 말하는 것 같고 뭐가 다릅니까, 여러분?
앞으로 앞으로.
맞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런데도 어떻게 그냥 가만히 있을 수 있겠습니까?
화이팅!
화이팅!
그래서 저도 방금 수업이 있었는데 이렇게 끝나고 여기 집회 와서 이렇게 참석, 참석해서 이렇게 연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화이팅!
제가 지금 여기 나온 이유는 윤석열 대통령을 지키는 것도 포함이고 우리 대한민국 국민을 지키는 것도 포함이고 모든 게 다 포함됩니다, 여러분.
맞습니다.
지금 대한민국 이 선관위 반국가 세력들이 우리 국민의 주권과 권익을 그냥 침탈하고 있는데 어떻게 가만히 있을 수 있습니까, 여러분? 이거 안 일어나는 게 바보 아닙니까? 자기 집에 도둑이 들어가지고 물건을 막 훔쳐가고 있는데 어 나는 나는 그런 거 신경 안 써. 나는 공부만 하고 그냥 여기 집에 앉아서 계속해서 책만 볼까, 이러는 게 바보 아닙니까, 여러분? 지금 우리 집에 도둑이 들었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럼 이거 가만히 보고 있습니까? 쫓아내야 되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게 저와 여러분들이 여기 나와서 집회를 하는 이유입니다. 맞습니까? 우리 저도 저 다음 주에 저도 자격증 시험이 있는데 지금 어제부터 해서 계속 집회 참여해서 새벽까지 공부하면서 이렇게 나와서 하고 있습니다. 계속 얘기하지만 이거 정치 아닙니다. 반국가 세력을 퇴치하기 위한 운동입니다, 여러분. 맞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제가 만약, 제가 만약 여기 나와서 아무 말도 안 한다면 우리 전한길 선생님도 그러셨지 않습니까? 자기가 아무 말도 안 하면 그 선관위 들어가기 위해서 목숨 걸고 공부했었던 그 사람의 눈물과 그 사람의 책임은 어떠냐고 말입니다. 맞지 않습니까, 여러분?
여러분 아마 뉴스 보셨으면 다 아실 겁니다. 지금 청년 취업률 진짜 최하위입니다. 여러분. 청년들 지금 취업이 안 돼가지고 자살하고 우울증 걸리고 히키코모리 들어가가지고 방에서도 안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근데 더 웃긴 건 뭔지 아십니까? 각종 뉴스에서 이런 거 반국가 세력들 아무것도 보도 안 합니다. 맨날 청년들한테만 뭐라고 합니다. 우-, 우리나라 지금 자살률 이렇게 높대. 그래서 뭐 어쩌라고 말입니다. 우리가 노력을 안 했습니까 여러분? 여기 청년들 한번 손 들어 주십시오. 노력 안 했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대체 어디까지 해야 됩니까 여러분? 우리가 대체 어디까지 해야 됩니까 여러분? 우리는 믿었습니다. 우리가 노력을 안 해서 그런 거라고, 우리가 조금만 실력이 부족했던 거라고. 근데 선관위 저기 자기 친인척들 다 꽂아놓고 팔백칠십팔 건 비리 저지르고 있습니다. 우리 그렇게 열심히 대학 들어가기 위해서 공부하고 스펙 쌓고 인턴 경험 쌓고 그것도 안 돼가지고 공무원 틀어가지고 다시 그거 공부하고 그거마저 지금 안 돼가지고 청년들 결국 계속 나이 늦어가지고 내 탓이다 하면서 다 자살하고 있습니다. 그게 현실 아닙니까 여러분? 근데 뭐요? 선관위 뭐라 했습니까? 우리 선관위가 자기들 가족회사고 친인척들 채용 정통이라고, 전통이라고 생각하고, 그리고 자기 친인척들 어? 해외, 해외여행 갑니다. 근무 시간에 놀고 무단, 무단 결근해도 세금으로 월급 따박따박 나옵니다. 여러분. 선관위가 지그들 겁니까 여러분?
아, 국가기관이에요.
선관위가 여러분 누구 겁니까? 국민 거지 않습니까 여러분? 근데 이런 반국가 세력들이 자기들 잘못한 거 모르고 국민들 돈 횡령하면서 당당하게 이거 우리 회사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전한길 선생님 말 빌리겠습니다. 국민을 개돼지로 취급한 거 아닙니까 여러분?
맞습니다.
이런데도 가만히 있으면은 그게 진짜 바보 아닙니까 여러분? 제가 그래서 나왔습니다. 바로 제가 다음 주 자격증 시험 있고 제가 계속해서 새벽에도 공부해도 이렇게 연사 나온 이유가 바로 이겁니다 여러분. 저 학교에서도 거의 저 혼자서 이렇게 맨날 소리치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말하고 있습니다.
화이팅!
여기 청년 여러분들 그리고 오공 육공 칠공 어르신분들 제가 감, 제가 뭐 능력이 있어서 이렇게 말하는 거 아닙니다. 근데 저는 지금 이 모든 사실을 그 진실을 깨달은 사람으로서 당당하게 얘기하는데 절대로 지금 힘든 거 여러분들 잘못 아닙니다. 여기 청년 여러분들 자, 자기 취업 못하는 거 절대 여러분들 때문 아닙니다. 지금 다 드러났지 않습니까, 여러분?
맞습니다.
우리나라 청년들의 이권을 침탈하고 있는 반국가 세력이 지금 제 옆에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맞습니다.
채용 비리가 팔백칠십팔 건이라고요. 이거 제대로 해명했습니까? 아, 해명 안 했지 않습니까?
아닙니다.
그리고 더 웃긴 거 뭔지 아십니까? 지금 부정 비리로 채용된 친인척 자녀들 못 자른답니다. 아니, 안 자른다는 게 아닌 게 맞겠지요. 계속해서 지금 이 사건 얘네들 우리 국민들 개돼지로 볼 겁니다. 이거 잠잠해질 때까지 계속 가만히 있고 계속해서 지금 우리나라 세금 횡령할 겁니다, 여러분. 근데 이미 다 진실 드러났지 않았습니까? 이거 절대로 우리의 국민들 가만히 있을 거 아닙니다. 모든 진실이 다 드러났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이거 지금 아마 민주당이 지금 여론기관 협박해서 조사 안 하는 것 같은데 지금 이미 판도 기울었지 않습니까, 여러분?
맞습니다.
우리 윤석열 대통령께서 석방되시고 조금 있으면은 탄핵이 각하되어 직무에 복귀하실 것입니다.
맞습니다.
그리고 선관위, 우리 윤석열 대통령님께서 복귀하시면 반국가 세력 척결 일 호 대상입니다, 여러분.
맞습니다.
저, 저 대학생 김정원 절대 물러서지 않겠습니다, 여러분. 여기에 준치형님, 박찬익님, 그리고 지금 부산에서 지금 집회하시는 애국 시민분들과 함께 이 나라 살리기 위해서 저 모든 것 던지겠습니다, 여러분.
돼요.
언젠간 해야 하고 누군가 해야 한다면 그냥 지금 제가 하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님의 의지를 잃은 삼십 대 아니다, 김정원 청년입니다, 여러분. 우리 청년분들께는 너무나 감사드리고, 그리고 여기 지금 아까 준치호님께서도 말씀하셨는데 여기 오공, 육공, 칠공 어르신분들께 자리를 빌려 한, 한, 한 말씀 드리고 싶었습니다. 정말로 감사드립니다. 저 사실 제가 이 비상계엄이 있기 전까지 우리 태극기라고 불렸던 어르신들 제가 사정 잘 알지 못했습니다. 아니, 무관심했습니다. 그런데 이 비상계엄을 통해서 깨달았습니다. 이분들이야말로 진정으로 우리나라를 지켜주는 애국자분들이셨습니다.
어르신분들 그동안 고생 많으셨습니다. 이제 편히 쉬십시오. 저희 청년들이 그 의지 이어나가서 윤석열 대통령 반드시 지켜내고 자유 대한민국, 이 자유민주주의 반드시 수호하겠습니다. 여러분! 어르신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윤석열 대통령님의 말을 인용하고 구호하면서 마치겠습니다. 자, 여러분, 제가 반국가 세력을 하면은 일거에 척결 외쳐주십시오. 반국가 세력을!
일거에 척결!
반국가 세력을!
일거에 척결!
일거에 척결! 반국가 세력을!
일거에 척결!
일거에 척결! 감사드립니다, 여러분.